전 소유자가 현 임차인인 경우 해가지고요. 보니까 소유자 갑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거 제가 찬찬히 말씀드릴게요. 전 소유자입니다. 전 소유자 갑이 자기 집을 팔았대요. 팔면서 누구한테, 을한테 팔아버렸어. 근데 을한테 팔면서 을하고 임대차 계약 체결해버렸어요. 응? 한 상태에서 그 주택이 경매가 안 나온다면 큰 문제가 없지. 그런데 경매 시장에 쏟아져 나왔단 말이죠. 경매가 진행되었을 경우에 임차인 갑입니다. 이 갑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 소유자인데 갑은요, 이때 이미 미리 이때 전입신고를 했어요. 전입신고를 하면서 나중에 을한테 이 부동산을 매각 팔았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갑 입장에서 이때 전입신고했다는 것은 임차인으로서의 주민등록입니까? 아니면 소유자로서 주민등록입니까? 소유자잖아요. 소유자. 집주인 소유자로서 주민등록이지요. 이때 자기 집주인으로서 전입신고했다는 거지. 그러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한 대항요건 중에 하나인 주민등록은 임차인으로서의 주민등록에만 국한되는 것이지 소유자로서 주민등록은 아무런 쓸모짝이 없어요. 자, 이러다 갑이 말이죠. 하다 을한테 집을 팔았네. 팔았네. 그러면서 갑하고 을하고 다시 임대차 계약 체결했네. 그러면 이 사람은 뭐? 전 소유자 겸 현 임차인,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이러했을 때 이제 임차인, 이 사람 분명히 전입신고를 하긴 했는데 임차인으로서의 주민등록에 의한 대항력은 언제 발생되느냐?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죠. 매수인 을입니다. 매수인 을 명의로 소유권 이전했잖아요. 이전된 그 다음 날이랍니다. 그럼 예를 들자면요, 매각을 했는데 뭐 5월 1일 날 을 명의로 해가지고 이 소유권 이전 돼버렸어요. 그러면 갑은 말이죠. 한참 전에 전입신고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갑은 뭐 어떻게? 그 다음 날이니까 5월 1일이겠죠. 엄밀히 따지면 5월 2일 오전 0시 땡 하면 임차인으로서 대항력이 발생된단 말이죠. 그죠? 예, 임차인으로서 대항력이 발생이 된다더라. 그리고